잠깐만, 귀인이 아리초가스 아무무 소라카야? 그 전에 일단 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번 판 먹그림자가 도개문신이거든요. 그냥 바로 까가지고 역병의 보석 나오면 바로 그냥 이러면 대충 먹고서 돌려. 조련사로라도 재미를 볼까? 일단 먼저 돌려보자. 아, 젠장. 아, 몰라, 그냥 먹어. 행운의 비전마법사? 어? 잠깐만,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아. 비전마법 행운 좀 타다가 레이트 행운 한번 빨고 비전마법사 제대로 가면 되겠는데요? 이거 일단 맞잖아, 그치? 일단 2라운드 야스오 다리우스 이성이니까 얘네로 연승 딱 해. 그리고 3라운드에 행운 쭉 타. 그리고 비전마법사 조합으로 우승해. 딱 거기까지. 나쁘지 않은데? 무조건 사야 되는 친구들이었어, 알고 보니까. 연운! 아, 갑옷까비. 갑옷 not bad 근데. 칼은 좀. 행운 상징이 증강체로 뜨면은 7행운 바로 갈기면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갑시다. 가지 뽑기. 7행운 가지 뽑기로 뽑으면 레전드잖아. 이 추방제를 받고 추방제를 받지 말자. 연패할 때. 아쉽다. 이러면 여기 성공했어 이미. 다음 턴은 이겨도 되는 턴이거든, 등반가 입장에서. 근데 나는 시험해. 그냥 몰라. 여기는 이겨도 20보상을 받을 수 있어서 운이 좋아, 운이. 광게 한번 당해봤어야 됐는데 말이야, 그지? 일단 여기까지.
이게 추방자라 먼 친구까지 제약, 배치 제약 생기면 좀 빡셀 것 같은데 일단 돌려보자. 순교자로 갈게요. 순교자. 무난무난하게 오행운으로 피해 한번 채워주고, 그죠? 아리의 입맛 좀 좋다. 일단 지팡이 먹어. 이익실현.
<laughs>
아, 소라카 안 샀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일단 여기까지. 지면 안 된다. 어? 그럼 안 되는데. 소라카? 거대 개수보다는 1000개. 하지만 난 불타기를 해. 우승하기 위해서. 드르륵 따. 드르륵 따. 아직 죽을 때는 아니라네요. 치감은 나왔는데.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그죠? 치감 하나 만들고. 일단 쎄. 우리가 행운보상 먹은 스쿼드라 약하지는 않아요. 그죠? 이거 10레벨 가기도 무섭냐 이러면? 그러네? 지금 다 받고 있네. 허서 방금 쉴드 받았어요? 허수아비? 제가 잘 못 봐가지고.
간당간당하다. 어때? 뭔가 10레벨 가기가 싫어지는데 그래도 가야겠죠? 10레벨. 8레벨에서 할게 리산드라 이성장 말고 있나? 이게 좋아. 아, 뭔가 간당간당하냐. 저 리산드라를 먹어왔고 얘를 좀만 더 돌릴까? 뭔가 불안하냐? 그래, 차라리 신드라 삼성작을 노리자. 그죠? 8비전 마법. 아, 근데 이제 상관없다. 8비전 마법사는 아군 전체가 받는 효과라 상관없어졌어요. 역시 8비전이 신이다. 8비전이 세다 확실히. 그죠? 8비전이 좋아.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자, 그래, 모르가나 맞춘 게 어디야? 궁극기라도 늦게 맞자. 8비전의 힘을 보여줘. 8비전 생각보다 되게 센데요? 다 이기네 그냥. 10레벨 갈 걸 그랬나 그냥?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휴식은 필요.
어? 조이를 버릴까? 아니면 그래도 노릴까? 고민되네 이거. 그죠? 아무무 대신에 세트를 쓰면 3필연 효과까지 받기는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추방자라 어차피 세트 먹이도 못 주고 그냥 아무무 쓰는 게 제일 단단해 보이기는 해요. 그죠? 어? 아, 이건 너무 찍고 싶은데? 이렇게 하자 그럼. 차라리
항복하시지. 승리는 나의 것이.
이렇게 하고 신드라 삼성을 1등 플랜으로 잡읍시다. 9레벨이라 뜰 수도 있어. 물론 뜨면 기본적으로 운이 좋은 거겠지만.
신드라 삼성을 안 찍어도 1등 한다는데요? 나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단 한 장! 아 잠깐만, 이런 뭘 팔고 사지? 귀인의 이거 일단 잠깐 팔고 붙였다가 일단 1000개만 받아. 그냥 행운 시원하게 타버리기. 행운 비전 마법사 다락딱딱딱. 아 근데 static 들어가 있는 거 뭔가 띠껍긴 하다, 그죠? 하지만 삼성이야. 그냥 구원? 구원할게, 구원. 그렇지. 돌아온 소라카까지. 좋아, 신드라 개센 거봐. 이거거든요. 상대방한테 희망 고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갈리오 삼성밖에 없나 라고 생각이 들게 한 다음에 나는 평생 창점에 갈리오 잠궈버리기. 너무 세다. 야, 너무 세. 포기하고 나갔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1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이트 행운의 정석이었다 그냥.